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흘러나오는 음악은 긍정과 행운이 가득한 777Hz 주파수의 음악입니다. 2025년 70년생 개띠 여러분, 이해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수 있는 특별한 해가 됩니다. 예상치 못한 행운과 귀인을 만나게 될 수 있는 황금빛 운세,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이 영상의 끝부분에서는 이번 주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특별한 행운 번호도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시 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시면 좋은 기운을 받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운세나침반 채널과 함께 70년생 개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70년생 개띠 여러분의 성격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은 충성심과 정의감이 강하고 진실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의리가 넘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친구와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정직하고 솔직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고 뛰어난 통찰력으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이 있어요. 혹시 이런 성격 때문에 때로는 타인의 문제를 너무 자신의 일처럼 여겨지치곤 하셨나요? 다만 때로는 지나치게 직설적이고 까다로운 면이 있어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겪기도 하고 완벽주의적 성향으로 자신과 타인에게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정의감이 강해 불공정한 상황에 참지 못하고 나서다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성격의 장단점을 잘 활용하고 보완하여 더 나은 행복과 성공을 이루는 해가 될 것입니다. 2025년은 70년생 개띠 여러분에게 균형과 성장의 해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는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시기가 될 것이며 하반기에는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시기로 직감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이제 각 분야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건강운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최근 건강에 어떤 변화를 느끼고 계신가요? 2025년 70년생 개띠 여러분, 건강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해입니다. 특히 면역력 강화와 만성적인 피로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50대 중반은 건강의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개띠 여러분은 책임감이 강해 일과 가정에서 많은 부담을 안고 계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력 저하, 소화 불량, 수면장애 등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명상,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정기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혹시 요즘 잠을 잘 이루지 못하거나 자고 일어나도 피곤함이 지속되나요? 그렇다면 더욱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관절 건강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주는 활동은 줄이고 수영이나 요가와 같은 저충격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관절 건강에 중요한 요소이니 적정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매우 중요합니다. 50대 중반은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발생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연 1에서 2회 정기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다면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가장 좋은 시기는 3월과 9월입니다. 이 시기에 종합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면 효과적입니다. 특히 3월은 봄의 활력을 받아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이며 9월은 가을의 쾌적한 날씨 속에서 꾸준한 운동 습관을 들이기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은 인간관계에서의 운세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느끼고 계신가요? 2025년에 70년생 개띠 여러분에게 대인관계는 더욱 깊이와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특히 진실된 관계와 피상적인 관계를 구분하고 정말 중요한 사람들과의 유대를 강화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가족관계에서는 더 많은 대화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하고 있다면 부모로서의 역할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를 통제하려 하기보다는 조언자로서 지혜를 나누는 방향으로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혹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세대 차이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열린 마음으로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부부 관계에서는 새로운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파트너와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공유하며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 서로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표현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최근 배우자와의 관계에 약간의 권태나 거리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2025년은 관계를 새롭게 하고 더 깊은 유대를 형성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는 질적인 측면에 집중하세요. 오랜 시간 함께한 진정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유대를 강화하세요. 새로운 만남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접근하되 비슷한 가치관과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적극적으로 시도해보세요. 혹시 새로운 취미 활동이나 동호회 참여를 고려하고 계신가요? 이를 통해 의미 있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는 개띠 여러분의 진실함과 책임감이 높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만 때로는 너무 직설적인 표현으로 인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의견을 전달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한 부드러운 표현을 사용하세요. 특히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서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과도한 책임감으로 자신을 소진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타인을 돕고 지원하는 것은 개띠 여러분의 강점이지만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을 위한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세요. 이제 이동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최근에 이사, 여행 또는 직장 이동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2025년에 70년생 개띠 여러분에게 이동과 변화는 새로운 활력과 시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장소의 변화는 단순히 물리적 이동을 넘어 정신적, 감정적 쇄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집이나 사업장의 이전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2025년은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서쪽이나 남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길하니 참고하세요. 이사를 결정할 때는 현재 생활 패턴과 미래 계획에 맞는 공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통 편의성, 주변 환경, 그리고 장기적인 가치를 종합적으로 고려해보세요. 직장 이동이나 새로운 사업장 오픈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중요합니다. 특히 4월에서 6월 사이는 새로운 시작의 좋은 시기로 이 기간에 변화를 실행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지금 직장에서 변화나 이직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2025년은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해입니다. 여행은 개띠 여러분에게 큰 활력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특히 자연을 접할 수 있는 여행이나 문화적 체험이 풍부한 여행지는 심신의 재충전에 효과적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도 좋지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여행도 자기 성찰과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5월과 10월입니다. 이 시기의 여행은 특별한 영감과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동 시 주의할 점은 건강과 안전입니다. 특히 장거리 이동이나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하고 현지 문화와 규칙을 미리 숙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여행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잡기보다는 여유 있는 계획으로 충분한 휴식과 자유시간을 확보하세요. 다음으로 문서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중요한 계약이나 서류 작업을 앞두고 계신가요? 2025년은 70년생 개띠 여러분에게 중요한 문서와 계약이 많은 해가 될 것입니다. 계약서, 증명서, 증권, 보험 등 다양한 문서를 검토하고 결정해야 하는 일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문서 처리 시 개띠 여러분의 꼼꼼함과 정확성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서류를 철저히 검토하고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이해했는지 확인하세요. 특히 작은 글씨로 된 조항이나 특약사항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관련 문서 처리에 좋은 시기는 4월과 8월입니다. 이 시기에 계약을 체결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6월과 12월은 중요한 부동산 거래나 계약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부동산 매매나 임대를 고려하고 계신가요? 2025년의 운세를 고려한다면 적절한 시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관련 문서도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투자 계약, 보험 가입, 대출 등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는 장기적인 영향을 고려하세요. 특히 50대 중반은 은퇴 준비를 본격화해야 하는 시기이므로 재정계획 관련 문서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관련 법적 문서도 중요한 관심사가 될 수 있습니다. 유언장 작성, 상속 계획 또는 가족 내 자산 분배 등에 관한 문서를 준비할 때는 가족 간의 충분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방식으로 이러한 민감한 문제를 다루는 것이 가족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문서 작업을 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법률, 세무, 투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 조언은 중요한 결정에서 실수를 줄이고 최적의 결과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개띠 여러분의 직관과 경험도 중요하지만 전문 지식이 필요한 영역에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 활용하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재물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재정적인 목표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2025년은 70년생 개띠 여러분에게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과거의 노력과 투자가 결실을 맺는 시기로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자산가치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접근입니다. 안정적인 수입과 저축을 기반으로 하되 적절한 위험을 감수한 투자도 필요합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분산 투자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부동산, 주식, 채권, 현금성 자산 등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골고루 투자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세요. 특히 5월과 9월은 투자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중요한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직관적인 판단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확률이 높습니다. 혹시 새로운 투자나 부동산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가요? 2025년의 운세는 이러한 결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재정계획에서는 은퇴 준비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세요. 50대 중반은 은퇴 준비의 골든타임으로 이 시기에 적극적인 자산 축적이 중요합니다. 현재 은퇴 자금이 계획에 맞게 축적되고 있는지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저축과 투자 계획을 조정하세요. 또한 비상금 확보, 보험 점검, 부채 관리 등 재정 건전성을 높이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충분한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3개월에서 6개월치의 생활비를 즉시 현금화할 수 있는 형태로 보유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의료비, 수리비 또는 실직 등의 상황에 대비하는 안전망이 됩니다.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개띠 여러분은 새로운 성장 기회가 많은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7월에서 9월 사이에 중요한 사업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피세요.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사업 확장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철저한 시장 조사와 계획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재물운이 가장 좋은 시기는 5월과 11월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부동산, 주식 또는 사업 관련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3월과 8월은 재정적으로 신중해야 하는 달이니 큰 투자나 중요한 재정 결정은 이 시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행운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 70년생 개띠의 행운의 번호는 2, 11, 19, 30입니다. 이 번호들은 특히 5월과 11월에 행운을 가져다줄 확률이 높습니다. 로또나 복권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청색과 금색입니다. 청색은 지혜와 안정을 상징하며 금색은 성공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자리나 모임에 갈 때 이 색상의 의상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으로는 청색 크리스털과 금색 펜이 효과적입니다. 청색 크리스털은 마음의 평화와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되며 금색 펜은 계약이나 중요한 서명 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방향으로는 서쪽과 남쪽이 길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이 있을 때는 이 방향으로 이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별히 이번 주 로또 추천 번호는 2, 11, 19, 30과 함께 37, 44를 추가하시면 당첨 확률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 번호들은 최근 운세 데이터와 행운의 패턴을 분석하여 특별히 선정된 것이니 참고하세요. 여러분, 2025년 운세는 어떠셨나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한 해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충성심 강하고 정직한 개띠의 기질을 잘 활용한다면 2025년은 풍요롭고 행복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띠의 운세와 특별한 로또 분석도 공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2025년이 건강과 행복, 그리고 큰 행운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